제가 열심히 발로 뛰고 열심히 굴러서 수집해온 자료들 공유하겠습니다.
네.
럭스 사업체에서 산하 갱을 창설한 걸 확인했습니다. 럭스 사업체는 이제 갱 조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갱 창설한 보스는 래퍼핑이라고 합니다. 빅 인원이었던. 그래서 럭스의 용병들이라고 데리고 다니는 인원들 있지 않습니까? 김실망, 김윤구, 춘윅, 이거는 추정 갱 인원들입니다. 오늘 데리고 온 특채 인원 아카콩 교육생, 그 정상화 경사가 어떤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빅딕 인원을 갑자기 정성화 경사가 데리고 왔고 경찰서 내에 빅딕 잔류 인원이 합류한 거에 대해서 진위 여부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데려온 아카콩 교육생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좀 연이 있었던 친구입니다.
춘익 씨가 원래 정비소 일을 하다가 빅딕 해체 이후로 꿈을 찾아 떠난다. 근데 그 꿈이 보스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카콩 인원이 다른 길로 삐져나갈 수도 있고 좀 요의 깊게 교육생 감시 간부분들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문신입니다.
저 사진은 왜 저렇게?
앞으로 저희는
제 얼굴이 올라가 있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 경찰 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경찰 다라이가 좀 빡세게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좀 생각을.
그래서 이제 앞으로 기사 낼 때 강 구청장님 아니면은 그 차수영 순경 얼굴 이용할 예정입니다.
예.
예, 차수영 팀장. 예.
그 차수연이 얼굴은 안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못생겼기 때문에. 예.
예, 쎄 보이 못생긴 거라서 일단은 강 부청장님이 확실한 게 효과가 뉴스 보는 갱단들이 깜짝 놀라, 오 씨발 이거부터 나와가지고 기선제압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주택 침입 가까우니까 그 웬 고릴라 하나 키우냐고.
예.
예, 그래서 애완 고릴라를 일단 소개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지금 10명이랑 왼쪽에 7명, 그리고 서장, 그리고 청장님, 부청장 저 이렇게 해서 20명이고 지금 빠르게 진행해야 되니까 다들 저기 은행으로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출발.
네, 확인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드론 먼저 지금 해가지고 인원 체크하겠습니다. 드론. 자, 이거
1층 정문 연막 준비합시다.
이거 후문조 잘 들으십시오. 그 들어가서 정면 문 오른쪽에 하나 있고 반개에 하나 있습니다. 연막 던집니다.
네, 반개 확인되었습니다. 반개 무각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진입 준비. 진입, 진입, 진입. 반개부터, 반개부터. 진입, 후방으로 진입. 반개 컷. 2층, 2층 올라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처리했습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후문 뚫이야. 천천히, 천천히. 자, 2층 한 번에 들어갑니다. 3, 2, 1. 들어가, 들어가. 오른쪽, 오른쪽 바로.
저 클리어입니다. 오른쪽 전면 끝 계단에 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올라가. 여기 뚫어야 돼. 저희 정문 답 없어서 일로 왔습니다.
네. 2층 계단 일단 뚫었고 기둥을 하나씩 먹고 싸우십시오. 에임 싸움입니다.
저 계단에 있습니다.
자, 적 위치 브리핑. 정문에서 왼쪽 계단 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확인 부탁드립니다.
정문 기준 왼쪽 계단 없습니다. 클리어입니다.
오케이, 클리어.
상황 종료입니다.
상황 종료랍니다.
부청장님.
예.
그 김폭살 서장님이 그 EMS 쪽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EMS 임수정 간호사분이 따로 그 돈을 사용해서 김폭살 서장을 조금 해를 가하는 건 아니고 조금 혼내주겠다.
예. 예. 예, 예. 예.
제가 임수정 간호사분들이 말했을 때 혹시 갱한테 부탁을 했냐 했는데 아니라고 대답하셨는데 한예린 경장이 들은 정보로는 갱이다라고 합니다.
네네. 네. 네네네.
이야기가 좀 다르게 된 진행된 부분이라서
네.
왜요?
김OT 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다가 좀 놓고 보호를 해야 될지.
보호보다는 일단은 어떻게 상황이 흘러가는지 봐야 하니까 특공대한테
네. 아, 예, 그렇게 하시죠.
맡기겠습니다.
누구세요? 아!
여자들한테 끼부리며 다니는 걸 용서하지 못하겠어요.
예?
그래서 당신을 거세하기로 작정.
야, 이 새끼들아, 그건 아니지! 가! 얘들아! 씨발, 왜 이렇게 늦어, 얘들아! 왜 이렇게 늦어! 야, 하나라도 살려! 야, 뭐해, 어딜 봐, 이 새끼들아!
김폭살 서장 구출했습니다. 하지만 서장님의 땅콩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
언니가 됐습니다. 저희 복귀하겠습니다.
이 비는 김폭설 사장님의 땅콩이 떼졌기 때문에 내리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청장으로서 소장님의 땅콩 하나 지켜드리지 못한 제 능력 부족입니다.
근데 서장님은 좀 땅콩 좀 떼이시긴 하셔야 됐습니다.
방금 제가 그 녀석의 알 두 개를 떼어버렸습니다.
아, 예, 그 중성화 소식 들었습니다.
네.
김폭순으로.
저는 더 이상 미련이 없고요. 그 북부경찰서에 좌천되는 거는 청장님께서 뭐 원하실 때 아무 때나 푸셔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하나라도 남겨주시지.
저는 저는 하나만 뗐는데 그 폭설이가 저희 병원에 또 희롱한 분이 한 분 더 계셨습니다. 그분이 같이 오셔서 마지막 남은 쪽을 떼셨습니다.
아,
제가 그 다른 곳에서 전입을 왔지만 이 여자 문제가 많은 새끼들은 꼭 뒤지더라고요.
예, 동의합니다.
예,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겠죠.
그렇겠죠. 알겠습니다.
비가 언제까지 내릴까요?
사진이 잘 찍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내드립니까?
예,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씨.
아, 제 사진이 잘 나왔다는 말인데 혹시 기대하셨습니까? 무슨 그 아까형 교육생 잠시만 좀 어떻습니까?
아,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뭐 그 동료들이나 교육생 신분인데 좀 많이 좀 챙겨줍니까 다들?
네. 아, 네. 다들 잘 챙겨주십니다.
아, 그럼 다행입니다. 뭐 불편 상황이나 이런 거 있으면 좀
네.
네,
문의하셔도 좋으니까 편하게 경찰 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믿고 있습니다.
예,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믿고 있습니다. 충성.
지금 거지환 씨랑 박종우 씨가 버거집에서 다른 차량 도난했다고 합니다.
신고받고 오셨나요?
예예. 혹시 차량이 어떤 겁니까?
1억 2천짜리 핑크색 딸기우유색 스포츠카입니다. 조그만 거.
아, 어디로 도망갔나요?
저쪽으로 갔어요. 지금 제가 바라보는 네, 여기로.
직진으로 갔나요?
아, 다시 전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핑크색 스포츠카라고 합니다.
아니 왜? 형, 나 지금 1억 5천.
1억 5천?
그걸 말했어.
1억만 더 뜯어봐. 사사기.
저희 그냥 갈게요 그러면. 차 가져가세요.
안 됩니다.
아니 무슨 경찰들이 근데 이렇게 많이 와요 이런 거에 진짜 할
그러니까 할지 더럽게 없네 이 새끼들. 어?
없다 임마!
돈 좀 주세요 그러면.
<laughs> 야, 이 범죄자 새끼야, 뭘 돈을 줘?
아니 차 돌려드렸으면 아니잖아요 이제. 기름 진짜 많이 채워놨어요 저희가. 다 채워놨어요 기름.
아, 잠깐 렌트했다 이겁니까 지금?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돼, 이 빡빡이 뛰어들어!
저 돈 좀 주세요. 그러면.
저희 갈게요 그냥.
아, 혹시 오늘 입주하셨습니까?
예, 오늘
아, 예, 오늘 입주했어요.
그러면은 앞으로 그렇게 남의 차 이렇게 마음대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일단 제가 재난지원금 조금 드릴 테니까 다른 사람 차들 훔쳐가지 마십시오.
아, 예.
여기 오늘 입주한 사람들이랍니다.
혹시 그 윤성 씨.
예, 후방 처리하겠습니다.
고추 가려우세요?
뭔 소리야 이씨.
그거 드릴까요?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거.
예, 조금 더.
야, 지현아, 그걸로 배 채워. 우리 밥 아껴야 돼.
예,
지현아.
밥 담당 형이잖아. 형이 먹어야지. 나
저기 죄송한데 뭐 하세요?
형 여기도 달래.
아니 여기 왜 씨발 초콜릿이 있지?
형 초코바 있다. 초코바.
입주 첫날이니까 이렇게 봐드려요.
버거집으로 가시죠.
네, 버거집.
거기는 이미 그거를 끝나고.
아, 예. 잘 찍혔네요.
예.
아니 너 뭐 아까 뭐 소개팅 뭐 그거 뭐 연락 왔잖아.
뭐야, 강매나 남자친구 아니야?
아, 그렇다. 이거를 네가 찍어보내!
<laughs> 아, 저도 받은 겁니다. 네, 공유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충성. 그 혹시 인원이 어떤 분일까요?
충성. 박긴 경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박긴 경장.
네, 무슨 일이십니까?
경찰서로 지금 바로 와!
네, 알겠습니다.
예. 확인했습니다.
아, 고생이 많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이 많아.
뭐야? 인면허 같으십니다.
더 해봐.
예?
더 해봐. 더 해봐.
잘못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맞는 말을 한 죄로 처맞을 뻔했어.
넌 맞아야겠다.
예?
야, 이 새끼야! 어? 자꾸 사람 보고 인면허를 닮았다 그래.
인면허.
인분 닮았다고요?
범인은
엄연자 순경.
예?
인면허.
팀장, 엄연자 팀장 조합회계.
인면허.
부총장님 얼굴 보고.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범인은
맞는 말을 한 죄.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범인은 인면허.
강 부총장님께 인면하라 했다가 이렇게 맞아 죽었습니다.
나 등골에 옷 삭게 지금. 나 지금 초기 왔어.
뒤지고 싶지 않으면 나가.
오케이, 사건 해결.
사건.
아, 박기인이.
네.
다른 건 아닙니다. 잠깐 핸드폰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예.
네가 이걸 찍었습니까? 말.
네, 찍었습니다.
그래놓고 다 공유를 하고 다닌다고.
아닙니다. 저 공유 한 명밖에 안 했습니다.
누구요?
병장님이요.
결국은 공유를 했다는 소리네요.
아, 근데 이게 좋은 의미로 공유한 겁니다.
무슨 의미죠?
저희 경찰이 이 정도로 강력한 걸 어필하기 위해서 제가 공유해드렸습니다.
바뀐 경장.
네.
제가 죽은 지 2분 전, 2분 후가 훨씬 지났습니다. 이 새끼야.
맞습니다.
못생겼어.
야. 솔직히 좀 그렇긴.
못생겼어.
그래서 기억을 합니다, 이 새끼야! 이 새끼 아주 미쳐가지고 상가 얼굴 그렇게 찍고 내가 기억 못할 줄 알았지? 너는 아주 그냥 너 내가 지켜볼 거야.
근데 강 부청장님, 그 뉴스에 나온 사진 보셨습니까?
예.
그것도 제가 찍은 겁니다.
넌 그냥 죽자 오늘!
아카콩 씨 경찰 아닙니까 이제?
뭔 소리야?
아카콩 퇴근했는데 뭔 소리야?
아니 뉴스 보니까 아카콩 빅직에 있습니다.
기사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좀 챙겨줍니까 다들?
아, 네. 다들 잘 챙겨주십니다.
아, 그럼 다행입니다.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믿고 있습니다. 충성.
와, 이거 일단
이러면 정상화도 의심되는데. 정상화도 그거 아니야?
일단
일단 내보내자.
혹시 돈만 지금 내고 내일 가지러 가면 안 돼요?
아, 그 죄송하지만 말 끊어서 죄송합니다. 혹시 그 뉴스 보셨습니까?
예.
예, 확인했습니다.
아.